아니요, 창문을 못 넘어가는 게 아니고 창문, 창문이랑 인성존에다가 덫을 설치를 못하면 되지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흑누나도 충분히 좋아. 힐이 있기 때문에 좋아. 그거 오지게 키우셔서 힐을 다른 캐릭도 사용할 수 있게 공유, 공유되는 그것까지 키워야 돼, 내가 봤을 때. 그게 지금 best, best, best of best way야. 어. 어, 나 영어 썼어. 오지지 않냐? 삼십이 그게 나와요? 공유될 수 있는 게? 삼십이 나와? 그럼 삼십까지 키워야지. 근데 이제 강종 점수는 따로 받으니까 막 그렇게 심각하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이제 강종한 점수는 받잖아. 쟤 잡아야 되는데. 저거 가지고 있는데. 얘 힐 있는데. 잡아야 되는데. 얘가 힐이 있어서 안 잡으면 나중에 피곤해. <laughs> 이런 싹! 그럴 수 있지. 그럼 지들도 살아야 되니까, 이? 어? 맞아. 덕감지 스킬을 애들이 너무 잘 써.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게 있어야 돼. 어쩔 수 없지 뭐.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 첫 판이라서 약간 적응이 덜 된 듯. 너무, <clears throat> 너무 저거 당하는데. 한 마리도 못 잡고. 아까 걔를 끝까지 따라가면 안 됐었나. 와, 갈굴 떼고 앉았는데. 그럴 수 있지.
하하하호! 하하하호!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아! 일로와, 임마. 너 게이드 가지 말고. 싸가지. 너 지하 가고 싶다고? 지하 아무나 데려도, 지하 아무나 갈 수 있는 그런 각이 아닌데. 음, 넌 데리고 가줄게. 오케이. 자, 소리 질러! 막 애들 막 인성성에서 놀고 난리 났네. <laughs> 예. <laughs> 니가 해체했구나. 아, 그럴 수 있지. 니가 해체해서, 아, 그럴 수 있지. 아, 니가 해체를 해서, 니가 갈 수 있지. 어. 가자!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예. 한 놈 이쪽에 있네. 아, 왜 설치 안 돼? 창문이 바로 옆에 있어서 설치가 안 돼. <laughs> 진짜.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어. 창문이 옆에 있어서 설치 안 될 수 있지. 이악물기 스킬이 이제 된다. 음, 음, 이악물기 스킬이 이제 된다. 음, 킬 수 있는 건 이쪽하고 저쪽하고. 내버려두고 아마 여기 있을 거야. 잘하는 애라면. 이 뒤로 어딘가에 다니고 있겠지. 항상 그래왔으니. 요즘 애들이 영악해.
쪽에 하나 박아놓자. 어. 네, 베르사첩장님 어서오세요. 어, 이 시간에 많은 분들이 계시는구나. 나 이 시간에 그냥 잠이 안 와서 켰는데. 우리, 우리, 우리 아는 분들이 또 많이 오시네. 음. 여기 하나 박아야겠다. <clears throat> 아, 방학이야, 이제? 아, 그렇구나. 그럴 수 있지. 방학 시즌일 수 있지. 잠 안 자도 돼요? 솔직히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옴. 진짜 솔직히 잠, 잠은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자. 큰일 났어. 아, 일로와, 임마. 어딜 키고 있나? 일로와, 이 새끼. 아! 예! 한 대 맞췄다. 여기. 예! 와이! 가자. 응? 너 내려봐. 지금이 아니면 쟤를 잡기가 힘들 것 같은데. 오케이. 일어났네요. 오케이. 거기 길 막혀있어. <laughs> 잘못, 잘못 길, 잘, 잘, 길 잘못 가셨나봐요. <laughs> 예. 가자. 도살자 할만합니까? 아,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할만한, 어, 그냥 하는 거지 뭐, 라는 느낌. <laughs> 거길 왜 올라가? 그러니까 내 말이. 예. 자, 우리 친구 군대 갔다 왔지? 아, 미국이라서 안 갔나? 그럼 어쩔 수 없이 넌 그냥 가. 군대 안 갔다 왔겠다. 미국이라서 안 갔다 왔을 수 있다. 어. 한국에 사람이 없어서 미국 서버 왔거든. 군대 안 갔다 왔을 수 있지. 징병제가 아니니까. 모병제니까. 강종해! 점수 먹게. 예. 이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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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응. 이어. 자, 우리 친구 남자니까 갔다 왔을 수도 있잖아, 그지? 어. 자, 함성 삼 초, 발사! 삼 초, 새끼, 삼 초. 삼 초, 이 새끼야. 그럴 수 있지. 예, 예. 올킬이다. 와이.